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육 일 오늘 코스피 정말 롤러코스터 같은 하루였습니다. 장 초반에는 사천백 선까지 치솟았습니다. 하지만 외국인의 대규모 매도세가 나오면서 지수는 한때 삼천구백구십 선까지 밀렸습니다. 이후 개인과 기관의 저가 매수가 들어오며 지수는 다시 상승 전환했습니다. 결국 코스피는 사천이십육 점 사오로 마감하며 삼 거래일 만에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오늘 시장의 핵심 키워드는 사천선 방어였습니다. 외국인은 약 일조 칠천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하지만 개인과 기관이 그 물량을 모두 받아내며 시장을 지켜냈습니다. 특히 기관은 약 구천억 원 가까이 순매수하며 지수 하락을 막는 데 핵심 역할을 했습니다. 종목별로 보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 퍼센트 넘게 상승하며 반도체주 반등의 중심에 섰습니다. 금융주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모두 삼 퍼센트 안팎 상승했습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약보합으로 마감하며 대형주 간 온도차가 뚜렷했습니다. 이러한 흐름의 배경에는 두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첫째, 미국 증시에서 기술주가 반등했습니다. 에이아이 버블 우려가 완화되며 나스닥 지수가 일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둘째, 중국의 경기 부양 기대감이 확대되었습니다. 상하이 종합지수도 동반 상승하며 아시아 전반의 투자 심리가 개선되었습니다. 결국 국내 증시는 글로벌 훈풍과 저가 매수세가 결합된 반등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외국인의 매도세가 여전히 이어지고 있고 이차전지와 반도체 등 일부 업종의 매수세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분할 매수와 손절 기준을 명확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한 추격 매수는 피해야 합니다. 오늘 코스피는 의미 있는 방어를 보여주었지만 아직 방향성이 완전히 전환된 것은 아닙니다. 이번 주 외국인의 매도세가 완화되는지가 다음 상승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오늘 시장 브리핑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